Good morning. 요즘 정말 일기예보 안 맞아요, 그죠? <laughs> 계속 오늘은 이 길을 좀 가려는데 옆으로 잠깐 좀 한번 세보려고요. 요즘 뭐 계속 비 온다고 그래가지고, 근데 또 때가 되면 비가 안 와요. 야, 진짜 기상청에 근무하시는 분들도 정말 애로사항 많겠어요. 어? 나름대로는 얼마나 열심히 하실 텐데, 뭐 중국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던데 무슨 하여간, 예, 그럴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날씨가 잘 안 맞는다고 합니다. 이게 지금 여기가 소나무 숲이잖아요. 정말 멋지다. 정말 멋있다. 여러분, 제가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아침에 여기 이렇게 나오는 게, 산책하러 나오는 게 너무너무 즐거울 것 같죠? 아니야. 내가 왜 지금 날씨 얘기를 왜 했냐면요, 어제 와이프하고 저하고 밤에 자기 전에 고사 지내고 잤거든요. 일기예보 딱 보니까 오늘 아침은 비가 계속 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싸, 계속 비가 온다. 내일은 하루 제껴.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는 비를 핑계로 둘 다 우리는 오늘은 하루 쉬자 이랬는데 아침에 일어나고 비가 안 와. 이렇게 지금 나온 거예요. 이렇게 재밌는 게 그 말이 나는 이해가 가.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으니까 행복해진다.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? <clears throat> 제가 산에 오는 게, 산에 오려고 생각하는 게 기쁜 게 아니라 사실 오기 싫어. 힘들어. 오죽하면 그 도서관에 갈 때 비 좀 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전기 좀 나갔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. 회사 생활 하는데 전기 나가면 얼마나 좋아. 컴퓨터 다 다운되면 좀 쉬잖아, 그죠? 딱 그 마음하고 똑같아. 예. 좀 이렇게 비가 한번 막 오면 그 핑계로 오늘 하루 좀 땡땡이 치려고 그랬는데 비가 안 오니까 또 왔잖아. 근데 나와 보니까 행복해. 아, 잘했구나. 오길 잘했구나. <laughs> 여러분, 내가 매일 아침에 산에 오기를 기대하는 거 전혀 아닙니다. 전혀 아닙니다. 아직은 하수여서 그럴는지도 몰라. 예. 근데 이제 습관이 돼갖고 전에보다는 조금 그냥 나오기가 좀 쉬울 뿐이지, 일어나기가 쉬울 뿐이지, 막 아침에 막 일어나기가 즐겁고 그렇지 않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예.
아, 그러고 보니까 내가 지금 담배 끊은 지도 한 25년 정도 됐는데 지금도 끊은 게 아니고 참는 겁니다. 전에보다는 그래도 인내심이 왜 처음에 담배 끊을 때는 막 못 참잖아요. 근데 지금은 이제 그거는 아니야. 그건 아닌데 여전히 지금도 20몇 년이 지났는데도 어떤 경우는 담배 피는데 슥 옆에 가고 싶어요. 그 냄새가 좋아서. 그러니까 예. 습관이 중요한 거야, 습관이. 그죠? 예. 저는 이제 워낙 말은 일을 하다 보니까, 일을 하면서 또 이제 기억력이 안 좋으니까 자꾸 까먹으니까 좋은 습관이 하나 생겼습니다. 그게 뭐냐면, 저는 생각나면 잊어먹을 것 같아. 아, 다음에 뭐를 해야지. 그럼 잊어먹을 것 같아. 자꾸 까먹을 것 같아. 그래서 나에게 다음이란 없습니다. 예. 그냥 생각나면 그냥 실천. 생각나면 실행한다. 예. <laughs> 담아두질 못해. 왜냐면 자꾸 까먹으니까. 어쩔 수 없이 담아둘 때는 제가 카톡으로 나에게 보내기, 예. 나한테 카톡 보내기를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항상 나에게 보낸 카톡을 유심히 이렇게 본답니다. 혹시 까먹은 거 없나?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, 그냥 제 생활 방식 중에 하나 여러분하고 공유하고 싶은 거는 미루지 마세요. 그거 지금 할 수 있는 일 같으면은 무조건 그냥 액션. 아, 아침에 산에 가는 게 좋은 것 같다. 액션. 담배를 끊는 게 좋은 것 같다. 내일부터 끊겠다. No no. 지금 이 순간서부터 액션. 뭐를 하는 게 어떻겠다. 그러면 액션. 생각날 때 무조건 처리. 무조건 처리. 자동차 타이어를 갈을 때가 된 것 같다. 갈아야 되겠다. 액션. 저는 최대한 생각날 때 무조건 하고, 안 되면, 그때 안 될 것 같으면 나에게 카톡 보내기로 적어 놓습니다. 그 사람 또 까먹으니까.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 일정표에다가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까먹으니까. 제 생활 습관이에요. 그러니까 저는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보다 실천력이 되게 뛰어난 사람입니다. 저는 생각나면 무조건 고! 무조건 고! <laughs> 해보고 안 되면 다시 후퇴. 예, 근데 일단 뭐 생각나고 한다? 고! 그냥 실험 정신도 좀 강하고, 무조건 합니다. 무조건. 길이 없냐?
여기는 사람이 다니는 길이고 여기는 원숭이가 다니는 길인데, 옛날에는 원숭이가 다니는 길이 굉장히 넓었는데 사람 다니는 길이 생기고서부터 원숭이 길이 없어졌네. <laughs> 아닙니다. 원숭이 길 아닙니다. 예. 다시 그러면 저쪽으로 갔다가 사람 다니는 길로 가든지 해야 되겠다. 예. 자, 여러분, 오늘은 그냥 짧게, 예, 여러분도 한번 실천해 보세요. 미루지 말고 바로바로 행동하기. 그리고 모든 걸 하다 보면은 계획대로 절대 되지 않습니다. 어떤 일도 생각나면 무조건 실행해 보기. 나는 그 주의자입니다. 자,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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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뭐 냈어요? 뭐 냈어요? 하나, 둘, 셋. 뭐 냈어요? 하나, 가위바위보. 안녕히 계세요. 야, 이 안경 쓰니까 이렇게 무슨 학교 선생님 같냐? <laughs> 그죠? 안녕히 계세요.